바닥 조심해라. 확인.
딜컷, 딜컷.
숙제해, 숙제해, 숙제, 숙제, 숙제. 여러분 숙제합시다.
곱삼이야 이번에. 운석 네 개.
음.
아, 이거 무조건 그 한 번씩 나오는 거야? X랑 동그라미.
음,
음, 음.
아, 그래?
어, 여기 아닌가?
조심. 안 되면 시정.
오, 뭐야?
아부도 딜하러 가긴 하겠지?
곱삼 플러스 일? 어, 뭐다 우리가.
곱삼, 곱삼.
곱삼, 오케이.
왜 안 와?
뭐야, 왜 안
왜 안 와? 곱삼 플러스 일.
곱삼이라며.
곱삼.
곱삼이라고.
아, 두 개야.
곱삼 플러스 일 아니야?
곱삼.
곱삼이지. 곱삼 플러스 일을 했잖아.
흠.
야, 곱삼 플러스 일이 맞았는데?
아, 그래?
방금 터진 거 보니까?
그래?
아니, 원형이 나왔잖아, 원형이.
야. 그래, 동그라미였어, 병영아.
바닥이 원형이었어.
뭐야, 오병용.
그러네.
그리고 하기 전까지 계속 곱삼 플러스 일이라며 별로.
아.
왜 다 근데 곱삼을 갔어?
오병영이 선동질 오지게 해서.
아니, 뭐, 입으로도 다 곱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지 않았어?
아니, 계속 곱삼이라고 하고 있었는데.
그것도 소름이네.
그걸 또 플러스 일로 들었네. <laughs> 진짜 난국이다 진짜.
해창이 선동 안 당하겠네.
공대장 말, 공대장 말 들어야지.
남말 안 듣는 타입.
십자랑 동그라미 한 번씩 나오는 게 아니구나.
나도 그런 줄 알았는데.
이미 불안했어. 왜냐면 아부가 동그라미였거든.
그리고 원래 공- 공략도 랜덤이라고 그랬는데.
아, 그래.
됐나? 이런 이런 패치도.
지조 있는 남자.
그렇지 그렇지. 애초에 처음에 무슨 문양이었는지 기억도 안 나.
저래야 돼, 사람은.
아니, 우리 대화를 전혀 안 듣고 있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
저거 그거 아니야? 개샹 마이웨이 아니야?
야, 개쌍 마이웨이가 다 정답이면 개쌍 마이웨이가 답인 거지 뭐.
맞는 거지.
내가 맞았어.
그러니까.
절에서 틀렸으면 쌍욕이지만 절에서 맞았는데 뭐.
아, 근데
아홉 개가 터졌거든.
어, 열 번 중에 아홉 번은 틀릴 거 아니야, 앞으로.
아니라고.
아,
사십사 줄.
딜컷.
오케이, 컷.
어, 재혁이. 날 살려.
어, 나 여기 모여줘, 몇 명만.
재혁이 문양이 이상하다? 맞나? 재혁이 문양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상한데?
됐어, 됐어.
오.
야, 봤냐?
야, 오늘 해창이 오더.
나 오늘 예리하다.
야, 병용아, 세 시간? 아, 더 끊어야 될 것 같다.
나 지금 자신감 얻었다.
지금 자신감 얻은 게 해창이밖에 없다.
가장 자신감 얻으면 안 되는
곱삼 더하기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아, 곱삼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오케이.
와우. 와우.
안 오는데?
어허.
뭐야? 나 뭐야?
뭐하냐?
난
두 개가 없는데?
두 개가 없어? 야, 야, 육각형 어디 갔어?
플러스 일. 나 사각이었는데?
나도 사각이었어.
사각?
희건이 뭐였어?
저기 맞고.
나랑 상훈이랑.
희건이가 육각 아니야?
어? 내가 잘못 봤나?
진짜 아, 오지네.
자, 여보세요? 여기가 동그라미.
아니, 자기 문양 뭔데?
여기가
나, 나는 네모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모인데?
여기가 육각형?
왜 세 명이 뭐였지?
나랑 상훈이랑 네모였다는데?
아, 그래? 나야? 나 자신감 지금 넘치는데?
아니,
뭐지?
야, 이거
남의 도형 체크.